이렇게 높은 벽도 넘어가지네. 용맹하게 스쿨 한번 가볼까?
여기 갈까?
<clears throat>
어?
어, 진짜? 알았어.
어. 3, 2, 1, 펀치.
하나, 둘, 원, 내려.
적 있나?
몰라, 주변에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명 내려?
어.
재밌겠군.
어떻게 저 왼쪽 집 4개 있는 쪽으로 갈까?
아, 찍은 대로 가, 찍은 대로.
알았어.
야, 10명이 내리는데?
왜? 어, 겁나 많이 내리네.
12명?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재밌겠다.
우리 한판 씨발 제대로 한번 싸우고 자자. 졸라 많이 내렸다.
음.
야야, 그 집에 들어간다. 그 집에 들어가면 만난다.
어, 씨발, 먹었어, 안 돼! 안 돼! 쏜다, 나 쏜다! 아파, 아파, 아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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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 어디 갔어? 너 어디 갔어?
아파, 아파, 아파.
빨리 와서 주먹질해. 내가 세 방 맞췄어.
그래? 아니, 아니, 왜, 도망가야지.
기본.
어, 쏴, 쏴, 기범아. 쏴, 들어가, 들어가. Nice. Nice, nice, nice.
야, 살려줘! 니가.
살려.
<laughs> 태그 새끼 도망갔어.
야, 오는 소리 들린다.
뒤도 안 돌아보고 도망갔어, 개새끼. 씨발 새끼.
내가 널 위해서 뭘 준비해왔는지 알아? 구상을 준비해왔어.
빨리 내놔 뱉어 빨리 씨발. 나를 욕망하게 씨발 싸웠는데.
뭐 용맹하게 싸워, 용맹하게 싸워. 야, 그래도 우리 아직 살았어. 어?
응.
야, 홍식이 너 총 없지?
샷건 하나 먹었어.
그래? 야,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얘기를 해, 홍식아.
총 뭐 다른 거 있어?
아니, 지금 총소리가 났잖아.
뭔 소리냐고.
어디서 난 거냐고, 홍식아.
내가 어떻게 알아?
아니, 사운드 플레이라는 걸 안 해?
아, 닥쳐.
너 왜 성격이 이렇게 삐딱하냐, 진짜.
그래, 홍식이, 딱 봐도 홍식이 쪽에서 소리 나니까 물어본 건데.
정말 진짜 인성 쓰레기다, 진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그러니까, 왜 저러지?
내려가 말어, 내려가 말어.
아, 좀 대기하자, 좀 지켜보자. 애들 사라질 때까지. 그리고 우리 좀 화력 되니까 잡고 가자, 천천히. 아직 4분이라는 시간이 남았어.
앞으로 돌아서 저 제일 높은 3층 건물로 들어갈까?
갈까? 저기 지금 앞에 보이는데?
어.
그럴까? 가보자.
앉아서 사주경계.
어. 앞에 있는 집 먼저 살살 하나씩 보면서 가자.
음. 홍시가 이쪽으로.
소리 난다. 3층 쪽이다.
홍시가 이쪽으로.
3층 쪽.
그쪽 말고 홍시가.
3층 쪽이야. 3층이야, 3층. 3층 건물이야. 기다려, 대기.
오케이.
기범아, 몸 들이대지 말고 바로 앞이야. 저 바로 건너편이라고.
어, 어,
쟤는 우리가 보여. 네가 그러고 있으면 담벼락으로 해서 보인다고. 건물 안으로 들어와, 3층으로. 문 닫는다.
여기 뭐 권총 없나?
권총은 왜 찾아?
나 샷건이라서.
야, 그 왼쪽에는 3층 건물로 들어간다. 어?
어. 어,
어,
아, 준비됐지? 아, 나와봐.
어.
들어간다. 이동. 아, 문 열려있다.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샷건이다, 샷건. 샷건 먹으려면 먹어라. 야, 우지 있다. 우지 먹을 사람 먹어라.
나 먹을래.
어, 여기 앞에 우지 먹어. 9m. 아, 지금 여기 사람 있는지 몰라, 지금? 소리 들린다?
어,
클리어, 클리어. 아무것도 없다. 야, 주변 두 번 살펴. 주변 살펴. 교회 쪽 살펴라, 교회 쪽.
여기 교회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바로 저 폭탄 터지는 거 봤지?
총소리.
전방에 들린다. 전방에 들린다.
어. 7탄 있는 사람 없지?
없어.
없어.
나 10발밖에 없다, 참고로.
옆집 갈까?
기다려봐. 바로 앞에 있잖아.
음. 좀 상황 좀 보자.
어.
이거.
이동하겠지.
저 배 있다, 저기. 참고로. 320 방향에, N방향 쭉 나가면은.
응.
왜 애들이 움직이질 않냐?
그러니까. 지금 사각지대 없잖아요. 우리한테 보여야 되잖아.
어.
아이템 먹고 있나 보지.
1층으로 내려갈까?
아니야, 아니야. 보게.
잡아야 될 것 같은데 1분 남았어.
시간 없어. 여기서 여기 쪼고 있을 시간이 없어. 그냥 가자.
돌격하자고?
어,
가자.
돌파해, 그럼.
시간 아까워. 우리가
여기서 한 번 더 살펴보고. 아, 저 교회 안에 분명히 있는데.
담벼락으로 내릴 거다, 알았지?
가자, 가자.
어,
뭐야? 아, 홍식이야?
내가 뛰어내린 거. 쏜다. 담벼락으로 붙어.
어, 저 차 옆에 차 있다. 근데 버기카다.
뭔 소리야?
전방 전.
255, 255. 야, 주변에 우선 아이템 있으면 아이템 먹어라. 가깝다.
SKS.
어.
어. 그렇죠.
SMG 대탄, 보정기.
SMG 대탄 먹어줘.
어, 알았어. 나중에 줄게. 아, 이게 그렇게 아픈 게 아니야. M16이다. 헬멧 없는 사람. 다 있지?
어.
야, 발소리 난다. 야, 어, 야,
285방향.
230쪽이다.
다 털었다. 다 털려 있으니까.
곧 만나겠는데? 기모야, 기범이 어딨냐?
어.
나 여기 위에서 보고 있어.
아니야, 내려와.
아니야, 니네 커버되는 위치야.
어차피 이동하면.
걱정 마.
자, 바깥쪽으로 해서 돈다. 호시가.
응.
아, 기범이 이쪽으로 와야 된대, 여기. 이거 다 털렸어.
저 오토바이.
어, 오토바이 있고. 자, 집 안으로 접근한다. 샷건 없냐? 우지가 앞장서라.
어디 2층?
어, 2층 한번 올라가자. 자, 내려가자. 싸워야 돼, 이거.
이상하네. 왜 안 나오지?
여기 너무 개활진데 우리가 불리한데?
야, 태규.
그래.
앞에 담벼락.
야, 태규 SR 탄창.
어,
SR cheek pad.
오케이, 생유. SMG 필요 없지?
SMG 나 갖고
SMG 나 줘.
대탄 줄게.
있으라니까.
어, 넌 지금 없잖아. 홍식이 먼저 주고. 저 앞에 차 보이지? 275 방향.
어.
자, 저거 타고 갈 거다. 기범아 내려와.
오케이.
야, 야, 저기 3토바이 있는데 3토바이 타자.
위험해. 저걸로 가자.
근데 한 명 있을 텐데.
저기 너무 저기 너무 먼데?
아, 그러니까 가자고. 어차피 싸워야 되니까.
가, 가, 그럼 가, 가.
홍식이 앞장서. 야, 저기 보인다. 230 방향 건물 안에. 230 방향 건물.
검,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파란 건물? 나 있는데?
어, 하늘색, 하늘색.
작은 작은 거?
아, 우리 쪽, 우리 쪽.
큰 거?
어, 작은 거. 저기 하얀, 파란색 있잖아.
어, 저기 안에 있다, 안에 있다.
야,
아, 안에 있지. 건물 안에.
나 있는데 아니야?
아, 뒤쪽이라니까. 저 어딨어, 너.
너 어딨어? 거기 아니라니까.
빨리, 빨리 와. 일로 오라니까 좀. 아, 진짜. 그거 말고 거기서 오른쪽으로 돌면은 하나 있어. 나 돈다. 홍식아. 네가 거기서 다리 절어.
나 아니 내가 돌게, 내가 돌게.
아, 그 말 들어.
나 근거리밖에 안 돼 지금.
너 지금 늦었으니까. 그러니까 다리만 절으라고 그냥. 아이, 아, 그냥 다 같이 와.
엄호를 하라고.
다 같이 와. 다 같이 와. 앞에 여기다. 앞에 파란색 벽 건물 보이지?
어, 어.
어, 저기야, 저기 안에 있어. 수류탄 없냐?
없어.
나 있어 하나.
까봐.
던진다.
어. 그럼 문 밖으로 나올 거야?
어! 던졌어.
너 잡았냐?
몰라. 왜 없지?
아무도 없냐?
어, 없어.
아까 움직였잖아.
나가는 거 못 봤는데?
뭐야? 뭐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쐈어, 그냥.
어, 씨발 나가는 거 못 봤는데?
그치?
어. 야, 차 타러 가자, 차 타러.
차 타러 가자.
야, 위험한데?
차 타러 가자. 빨리 와. 따라와. 그냥.
어.
주변 살펴. 분명 여기 있어.
분명 있는데 그 새끼는 어디 간 거야?
야, 태규야, 내가 SR 보정기랑 데킹 먹었다.
어, 알았어, 알았어. 빨리, 빨리. 야, 보트 타고 갈래? 차 타고 갈래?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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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어.
보트 타면은 확 돌아가야 돼가지고. 위험.
야, 기범이 어디냐? 저기 있구나.
어. 아, 근데 분명 아까 저기 있었는데 어디가 어디로 감쪽같이 사라졌지?
그러니까,
진짜 있었는데 없어진겨?
어, 봤어.
어, 집 안에 있었어. 두 놈 정도 있었어.
어디 갔어? 나갔나?
나야 알겠니? 어!
나갔을 수도 있겠다.
갑자기?
아, 친구가 너처럼 나오라고 한 애가 있겠지. 이미 죽어가지고.
다시
근데 빠질 수가 없었잖아. 네가 왼쪽으로 돌아왔고, 내가 오른쪽으로 돌아왔고.
야, 7탄이나 5탄 나오면 좀 말 줘라.
나 실탄 있어, 내가 줄게.
어. 와. 조끼 헬멧 2레벨 헬멧. 야, 9탄 있다 여기. 조끼 있다.
나 구탄 안 줘.
어, 조끼 있다 여기. 조끼도 있다.
구탄은 아, 나 너인 저쪽에 있구나. 아, 나 조끼 지금 보니까 조끼도 없네.
야, 미니 있다 여기.
응? 나도 조끼 없네? 미니 어딨어?
야, 여기 그 테이블 위에. 나 7탄하고 아이템 교환 좀 하자.
어. 구탄 있는 거 있으면 다 내놔봐.
없어, 하나도 없어.
SR 장비 남는 거 없어?
다 기본 3개 줬어.
나? 퀵드로우 있고 퀵드로우 하나. <coughs> 가자. 이동하자.
뛰자.
다리 넘어간다.
<clears throat> 응. <clears throat>
SMG 대탄 좀 알려줘.
아, 씨발 장비가 너무 부실하다.
괜찮아. 이런 게 더 재밌어. 하나씩 하나씩 털면서 가자. 어, 야, 좋았어. 고급사, 야, 퀵드로우 SMG 있다. 아무것도 없다.
빌어먹을 퀵드로우 말고.
야, 야스날야 거기 저기 간다. 뭐 야스 어쩌고저쩌고.
야, 털려있다, 여기. 그래도 아이템 많이 남아있을 거야.
안 털려있는데? 아이템 많은데?
그래? 여기 문 열려있었어.
내가 영을 잘못 본 거 아니야?
아니야, 반대쪽. 내가 그 정도 병신. SMG 소염기 먹어놓는다. 9mm 탄 있다, 먹어놓는다.
어.
야, 뭐 이렇게 레드 도트나 이런 거 남아있으면 좀 줘라.
지금 나 아무것도 없어.
7탄이다.
아니 이게 문 닫혀 있는 거 보니까 안 털렸어.
어, 안 털려있네. 아니면 꼼꼼하게 다 닫고 다니는 애인가? 왜 아이템은 하나도 없냐?
그 아이템은 좆도 없네. 어디서 SKS 소리가 존내게 나는데?
전술 개머리판 필요 없지. 우지거 개머리판.
나 필요해. 우지 개머리판 먹어줘.
SMG 데킹 나왔다.
어, 나.
알았어.
AR 소염기 필요한 사람.
나,
갖고 있을게.
아, AR 필요 없다. 다 했다.
버린다.
어, 보정기 끼고 있어.
개머리판 필요 없지, 우지.
아, 내가 먹었어.
우지 개머리판 나 필요해. 어어.
그래? 그럼 나 안 먹는다.
음. 아, SKS인데 배율이 하나도 없네. 아, 아쉽게도. 이러면 총소리가 안 나네.
야, 나 우지 개머리판 먹었다.
어. 오, 여기다, 바로 앞에!
뭐야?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아, 세 마리다, 세 마리, 세 마리.
죽었어?
어, 세 마리, 세 마리.
어디?
반대편, 반대, 네 바로 앞에, 네 바로 앞에. 벽 바로 앞에.
벽 바로 앞에?
어. 네가 지금 벽 바로 앞에. 나 죽고 있는 데 있지, 네가 지금.
어, 어.
거기다 수류탄 던져, 바로 앞에. 보이잖아. R 눌러, R. 수류탄 먼저 까. 병신. 굴려서 던져야지. 씨. 오잖아, 굴로. 벽 쪽에 붙어. 앞으로 가.
어딨어 기범아? Help! 나한테 나 좀 쌓였어.
어, 여기 벽 쪽으로 던져, 수류탄. 아니, 왜 넘어. 나이스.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여기 앞에 정면, 정면. 기범아 정면에 엎드려 있는 거.
봤어, 봤어.
수류탄 던져, 수류탄.
나이스. 하나 더 엎드려 있다. 하나 더 엎드려 있다. 됐다, 됐다.
김아 빨리 죽이고 나 살려줘.
됐어. 오케이. 빨리 살려서 먼저 살려, 먼저 살려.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어,
어, 다 잡았어.
짱인데 씨발?
야, 끝까지 옆으로 안 보네. <laughs>
병신들인가 봐.
야, 야, 그리고 좁아졌다, 자기장.
존나 짱인데?
아이템 파밍하고 바로 가라.
어!
아유, 씨.
자자.
아유, 아쉽다.
아쉽다.
야, 근데 어떻게 맞췄냐, 쟤는?